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이. 구글 티비 오에스가 탑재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제우스랩 십팔 점 오 인치 제품이 가장 알려진 모델인데요. 가격이 수시로 바뀌고 가격대가 높아 현재로선 메리트가 없습니다. 크기가 일 인치 정도 작은 십칠 점 삼 인치 비마웬 제품입니다. 가격은 저렴한 편이며 동일한 구글 티비 오에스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크기는 일 인치 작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동일하기에 현재로선 가장 괜찮은 모델입니다. 휴대용 모니터 활용과 함께 자체 구글 티비 구동이 필요한 분이라면요. 지금 시점에서는 이 제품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밀리세컨 응답 속도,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지원하고요. 삼백 칸델라 밝기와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이 퍼센트 엔티에스씨 지원합니다. 휴대용 모니터 백 헤르츠, 티비 모두 육십 헤르츠 주사율 지원합니다. 구글 티비 이 기가 메모리, 팔 기가 저장 공간 지원하고 십육 기가 메모리 슬롯 제공하네요. 이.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샤르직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만 밀리암페어 용량 갖추고 있으며 단일 최대 백 와트 지원하고요. 토탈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슬림하고 긴 디자인 형태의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요. 손으로 들고 다니거나 휴대성이 좋은 디자인 모습 보여줍니다. 측면에 노출된 투명 디자인으로 내부 칩셋이 훤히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삼성 이일칠공공 배터리 탑재했고 segment 엘시디 탑재했네요. 실리콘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메탈 소재로 냉각 효과 보여줍니다. 배터리 잔량, in-out 출력 정보, 충전 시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C 한 개와 유에스비-A 한 개 포트 제공합니다. 인풋 최대 육십오 와트 출력으로 비교적 빠른 배터리 충전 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워낙 비슷한 제품들이 많기에 선택지가 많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삼. 최근에 구입을 한 큐아이 이 점 영 쓰리 인 원 무선 충전기입니다. 맥세이프 방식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맥세이프 사십오 도 각도 조절 지원하며 적당한 무게감 있습니다. 자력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고정력도 괜찮습니다. 맥세이프만 큐아이 이 점 영 지원합니다. 애플워치 충전 단자는 팝업 형태로 사용하지 않을 땐 넣어둘 수 있고요. 애플워치 올려놓으면 독특하게 딸깍거리는 소리가 나네요. 이 단 엘이디 조명이 은은하게 공간을 밝혀줍니다. 엠에프아이 지원하지 않는 충전기 대부분 애플워치 고속 충전에서 발열 이슈 있는데요. 현재까진 애플워치 충전에 있어 발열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가격 저렴한 큐아이 이 점 영 지원하는 무선 충전기입니다. 차, 전기자전거와 일반 자전거에 모두 적합한 이바이크 계기판입니다. 화면은 컬러 백라이트 엘시디 방식으로 주행 속도, 누적거리, 현재 전압, 배터리 상태, 시간, 알피엠 또는 페달 어시스트 레벨 등을 표시할 수 있고요. 사용자 설정 가능한 화면, 요소 배치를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아트 투 프로토콜을 사용해 모터 컨트롤러 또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이용 가능합니다. 속도 신호, 전압, 전류 등의 정보를 디스플레이가 실시간으로 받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제품 구조는 에이비에스 알루미늄 합금 하우징으로 내구성을 강화했고요. 방수 커넥터 및 아이피 등급 설계를 통해 빗물 및 먼지 환경에서도요.
일정 수준의 내성을 가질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특징입니다. 오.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후속작인 구글 티비 스트리머입니다. 몇 년 만에 신제품으로 얼마 전 등장한 모델입니다. 한층 더 개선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긴 한데요. 실제 구동 성능에 있어서는 크게 향상되진 않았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신형 리모컨으로 측면이 아닌 전면에 볼륨 버튼 위치하고 있습니다. 돌비 비전, 돌비 애트모스 지원하며 스펙이 조금 상향되었죠. 사 기가 메모리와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어서요. 기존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에 비해 좀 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다만 가격 차이만큼의 성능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신제품을 필요로 하신다면 이 제품 선택이 나쁘진 않고요. 저렴하게 여러 개의 오티티 셋탑박스를 찾으신다면요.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육. 카메라 액세서리 브랜드인 울란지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미러리스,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보통 카메라로 영상 녹화를 할 때 발열로 인해 꺼짐 발생이 일어나곤 하는데요. 실제로 몇몇 미러리스 카메라는 이런 문제로 인해서요. 촬영 시간이 제한적이기도 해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 많습니다. 카메라의 회전 엘시디를 오픈한 후 그 안쪽에 장착하는 구조로서요. 최대한 카메라 본체에 맞닿는 구조로 쿨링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영상 촬영 시 올라가는 본체 온도를 울란지 쿨링 팬을 부착 후 사용하면요. 최대 십 도 이상의 온도점을 낮춰주는 효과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런 효과로 오랜 시간 영상 촬영을 해야 하는 환경에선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기에 쾌적한 영상 촬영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다양한 카메라 브랜드와 촬영 기종 지원하는 범용 제품입니다. 칠. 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은근히 피씨 스피커들이 크기가 커서 책상 위에 놓고 불편한데요. 그렇다고 음질을 포기하자니 쉽지가 않은 부분도 많아요. 적당히 작은 크기를 유지하면서 음질도 괜찮다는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 삼 인치 유닛을 사용하고 있지만 오 인치급의 소리 들려준다 합니다. 실구매자들의 평가도 상당히 준수하고 좋은 편이고요. 각각 사십 와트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데다 준수한 음질뿐만 아니라 블루투스 오 점 삼 지원하고요. 알씨에이 단자와 유에스비 포트도 함께 내장을 하고 있네요. 또한 적외선 리모컨 제공해서 컨트롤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bookshelf 디자인의 피씨 스피커보단 다소 작은 크기로서요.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좋은 가격 대비 준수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팔. 게이밍 오디오 믹서 제품이에요. 게임할 때 외부 볼륨 조절과 팟캐스트는 물론이고요. 유튜브 방송할 때도 음향 조절까지 가능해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엑스엘알 마이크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어 믹서 활용이 뛰어납니다. 사 채널 믹서 조정이 가능해 채널별 볼륨 조절이 뛰어납니다. 알지비 조명을 통해 고급스러운 믹서 외형 보여주고 있고요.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 탑재 엑스엘알 마이크를 바로 이용할 수 있답니다. 음악 모니터링은 물론이고 마이크 음소거, 라인 음소거 등 모든 채널별 음소거 가능하고 사운드 이퀄라이저 설정도 가능해요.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하는 분들도 dual 피씨를 설정해서요. 오디오 믹싱을 하기도 하는데 이 제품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겠네요. 이 채널 입력, 이 채널 출력으로 가볍게 스트리밍용으로 써보세요. 가성비 괜찮은 오디오 믹서입니다.
구. 오비디픽 십일 점 삼 인치 케이 투 프로 제품입니다. 앞서 자주 소개해드린 십 점 이육 인치 후속작으로 새롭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십일 점 삼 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일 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유아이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비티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유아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십일 점 삼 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십 점 이육 인치 가격에 십일 점 삼 인치 만나보세요. 이미지본과 구매에 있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브랜드에 대한 선호에 따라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십. 큐씨와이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의 멀티 포인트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에이엔씨 노이즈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큐씨와이 에이치티 텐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즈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에이아이 적응형 사운드와 에이엔씨 노캔 지원합니다. 여섯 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semi in-ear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백십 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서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서른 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 포인트 즐겨보세요. 십일. 텐키리스 무선 가스켓 키보드 가성비 끝판왕이죠. 현재 가성비 가장 좋은 아우라 에프 팔십칠 프로 키보드입니다. 일명 독거미 키보드로 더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코인 있으면 알리가 확실히 저렴하긴 한데요. 스위치 선택, 컬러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다 보니 구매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플라스틱 프레임으로 현재 가성비, 품질, 성능까지 절대적으로 인기받고 있죠. 그만큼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한 수준이라서요. 가스켓 특유의 도각도각 거리는 타건감이 일품입니다. 일반 기계식 키보드와 다른 가스켓 방식의 타건감을 한번 써보신다면요. 다시는 기계식 키보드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타건감 매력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기성품보다 뛰어난 타건감 느껴보세요. 십이. 블루투스와 스마트폰 앱을 지원하는 티피엠에스입니다. 차량용 공기압 측정 센서인 티피엠에스인데요. 전용 모니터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는 모델과 달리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앱을 통해 이용하는 장점으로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모두 지원하고요. 스물네 시간 실시간 타이어 모니터링을 제공하고요. 밸런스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니터 형태 제품은 차량 시동을 건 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만 모니터링이 가능했지만 이 제품은 실시간 정보를 제공받게 됩니다. 또한 차량에 거추장스럽게 이것저것 올려놓는 게 싫으시다면요. 자주 확인하는 용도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확인하는 이 제품으로 써보세요. 티피엠에스만 장착하고 제때 공기압만 맞춰주면 타이어의 수명을 삼십 퍼센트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십삼. 다기능 신호 테스트 충전기인 엠팔 피 충전기입니다.
육백 와트 최대 이십 암페어 출력 지원하고 칠에서 삼십오 볼트 최대 이십오 암페어 입력 지원합니다. 밸런스 충전 전류 천 밀리암페어이며 다양한 배터리 지원합니다. 충전과 방전 기능 갖추고 있고 십 와트 유에스비-A 출력도 가능합니다. 당연히 충방전 모드와 만충전압과 충전 전류 설정 지원하고요. 출력을 과하게 설정 시 출력 전력 부족 메시지 정보 등도 알려줍니다. 기능과 배터리 지원 다양하게 많다 보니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디스플레이 채용하고 있고 유아이도 직관적으로 써요. 국내 사용자들이 가성비로 많이 이용하는 모델입니다. 배터리 충전 용도와 함께 수치 측정 테스트용으로 훌륭합니다. 다양한 전자기기 테스트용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십사. 알리 자동차 인기용품이죠. 바투카 에스투 무선 듀얼 액션 광택기 제품입니다. 손으로 하는 광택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어 인기 높죠. 무선 제품으로 강한 힘을 오랜 시간 유지해줘요. 실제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차량 광택뿐만 아니라 유막 제거용으로도 많이 이용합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가구, 연마 작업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기도 하고요. 물론 업체 전문 광택기만은 못하겠지만 잘 사용하는 분들이 더 많답니다. 가성비 좋기로 잘 알려진 듀얼 액션 광택기로서요. 미니 제품과 달리 파워 측면에서 한층 더 좋은 모델인데요. 듀얼 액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인기 높은 제품입니다. 십오. 지씨 공삼 방사선 감지기 가이거 계수기입니다. 동시에 이엠에프 및 전계도 측정 가능한 다기능 portable 미터기로서요. 기능적으로는 실시간 방사선 강도, 누적 선량, 이엠에프 전자파 값, 전계 등 동시에 표시할 수 있고 경고 알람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기준값을 초과하면 소리 빛 진동 방식으로 알려주는 구조입니다. 휴대성도 고려되어 충전식 배터리 내장되어 있어서요. 디지털 그래픽 디스플레이로 현재 측정치, 최대치 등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밝은 실내나 직사광선 아래에서는 화면 가독성이 떨어질 수 있고요. 알에프 감지는 지원하지 않는 리뷰 해설도 존재하므로 참고가 필요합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